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런지 좀 이제 실효성 있는 대책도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혼과 함께 시작된 전쟁, 부부싸움. 하루 평균 삼백 쌍 이혼. 부부들이여, 이제 화해를 향해 가슴을 열자. 위기에 놓인 부부들을 위한 화해 프로젝트. 위기의 부부 화해 기술.
높아지고 있는 이혼율을 조금이라도 줄여보고자 시작한 기획 시리즈입니다. 위기의 부부 화해 기술. 오늘은 아내의 소비 성향 때문에 충돌이 잦은 부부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서 참 많은 갈등을 겪고 있는 부부를 만나볼 텐데요. 남편은 돈을 펑펑 쓰는 아내가 문제라고 하고 아내는 돈 문제에 대해서 사사건건 너무나 간섭하는 남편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이들 부부의 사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있었어.
나한테 애들한테 쓰는 거야.
사서 내가 산다고 해서 이게 공짜냐고, 공짜냐고 이게.
그래서 공짜래? 공짜가 아니야.
그럼 갖고 사면 어떻게 했냐고. 어떻게 갖고 가냐고 다. 한두 번이나 지금.
한두 번 아니고 내가 쓸 만큼 쓴다고 내가 갚을 만큼은. 여기 다 제 거 옷이거든요.
아이들과 가정을 위해 돈을 썼다는 아내와
상추가 전 아니거든요. 그냥 애들 옷 사주고 뭐 제 옷 사입고 그냥 그냥 쇼핑 다니는 거예요.
아내의 씀씀이 때문에 매일 돈과 전쟁이라는 남편.
그게 불만이 아니고, 귀찮아서 불만이다. 워낙 소비하는 거야.
이들 부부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결혼 십 년 차, 부부 생활 위기를 맞고 있다는 제보에 집을 찾았습니다. 제작진을 만나자마자 아내는 남편에 대한 불만을 털어놨는데요.
지금 거의 만, 만 어쩔 충분한 것 같아요. 애들이 셋이 있으니까 그만큼 쓸 만큼 줘야 되잖아요.
아이들한테 들어가는 돈도 많은데 남편이 생활비를 적게 줘 생활하기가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애들이 요즘 막 계속 먹잖아요. 엄마 나 이거 뭐 사줘요. 뭐 장난감 이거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못 사줄 때 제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돈 문제로 늘 다투다 보니 남편은 아이 방에서, 아내는 거실에서 따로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서로 말을 안 한 지도 벌써 칠 개월째입니다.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대요. 전화 안 받는데요. 사 개월 한, 뭐, 한 번을 안 했어요. 여보세요? 그럼 전화 딱 끊어버려요. 저도 그러고요.
생활비도 안 주고 전화도 받지 않는 남편의 행동 왜 그런 걸까요? 어렵게 만난 남편에게서 들은 말은 놀라웠습니다.
신혼 때는 이게 애 애엄마한테 맡겼지, 그걸. 신혼 때 한 삼, 사 개월 맡겼었는데 이제 그게 많았었다는 거야, 다. 한 푼도 저축이 안 되고. 적당히 살아야 되는 거죠. 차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막 쳐.
처음에는 경제권을 맡겼지만 돈을 펑펑 써버리는 아내 때문에 가정의 생계마저도 위협받았다는 남편. 신혼 초 아내가 사들인 아이들 책이 무려 천오백만 원어치.
좀 많이 빼놓는 집을
어, 좀 심한 것 같은데요.
네, 어마어마하죠.
그럼 막 이렇게 박스째 왔던 거 다시 한 이, 삼 일 있다 반품도 제가 시키고, 제가 위약금으로 반품도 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뭐라 그러면은 자기가 쓴 게 아니고 애들이 위해서 썼다고 떳떳하게 얘기를 합니다. 제, 이게 제 밥그릇입니다. <laughs> 이게 제 밥그릇이고요. 제가 밥 조금만 해서 물 말아먹습니다. 아침에 물 말아먹고, 열한 시에 출근할 때에서 물 말아먹고 출근하고. 평상시 가정에는 있을 수 없는
다정하게 식사 한번 함께 못하지만 수백만 원의 카드 빚을 지는 아내. 다음 날 단단히 화가 난 남편이 집으로 들어옵니다. 냉랭한 분위기가 흐르는데요.
이번에 카드 쓴 거 있어 없어?
카드 쓰지, 나의 날마다. 나한테 쓰고 애들한테 쓰는 거야.
내가 이거 팔, 팔을 마지막에 카드 쓴 건데, 봐봐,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봐봐라, 뭐냐, 얼마나.
이번에도 아내의 카드값이 문제입니다.
내가 한 달 벌면 이백오십만 원 안 돼.
이번 달 카드값이 무려 삼백사십만 원.
많이 받으면 이백오십만 원이야. 카드 얼마 들어 지금 이게?
나는 내가 원래 회장오빠가 나는 원래 그랬잖아. 숨쉬기가 크다고. 주, 줄인다고.
생각이 아무리 커도 그렇지, 한 달에 오십 이게 뭐냐고. 좀 갖고 생각하고 사는 거야?
카드 쓰지.
그지? 아. 카드 내가 산다고 해서 이게 다 공짜냐고, 공짜냐고 이게. 어디 갖고 가냐고, 다. 한두 번이냐고, 지금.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그럴 수도 있지. 혼자만 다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럴 수 없는 거야? 혼자만 그럴 수 있어.
결국 화가 난 남편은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또 한 번 실망했는데요.
실망이죠, 뭐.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라고 할 거 아니고. 나 혼자만 가정을 챙겨서 뭐 하겠어. 가정을 좀 같이 챙겨야 되는데.
아이들 핑계를 대지만 아내가 가장 많이 사는 건 바로 자신의 옷이랍니다. 이번에도 대부분의 카드 사용 내역이 옷이었습니다.
이게 애들 먹이 입는 것이냐? 한 달에 오십 이게 뭐냐고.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이 뭐냐, 이게 오십팔만 원짜리가. 내가 그랬지. 분명히 카드 만들지 마라. 도저히 안 되니까 만들지 마라. 내가 알아서 쓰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해 좋겠어? 그래, 알았으니 그냥 이거냐고.
옷값이 비싸니까 그렇지.
나이가 서른일곱을 먹었으면 지금쯤은
아, 이 참 대화가 안 이어지겠는데요.
네.
품위 있고 우아한 옷을 입어야 돼. 저거 찾아봐봐.
빚을 내서 사온 옷이 남편은 마음에 들 리가 없는데요.
이게 뭐 이게?
음,
이게. 기왕이면은 어차피 옷 살 거면 좀 우아하고 꾸미는 걸 더 싶어. 이게 뭐 이게? 이걸 밖에 돌아다니는 게 다. 응?
서른일곱째도 입을 수는 있잖아. 나이 먹으면 일하면 못 입어.
남편이 아무리 뭐라 해도 옷을 사면 마냥 행복해진다는 아내.
저는 옷을 많이 사 입었거든요. 근데 이 옷을 입고 내가 정말 딱 점사하고 딱 이제 와서 옷을 입어봐요. 걱정을 안 하고 또 카드 사인, 사인할 때는 어쩔 때는 뭐 내 카드 가지고 남편 카드를 진짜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았을까.
젊었을 때부터 돈 씀씀이가 컸다는 아내는 자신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풀던 것이 이제는 습관이 됐다고 합니다.
버릇이 쓰는 거예요. 카드로 이렇게 돈이 없으면 카드로 쓰고 돈이 있으면 돈으로 쓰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돈이 없으면 사람이 기가 없잖아요. 있는 대로 저는 써요. 없으면 없는 대로 쓰고 있으면 있는 대로 쓰고. 그러니까
아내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이제는 티비에 나오는 것도 모두 사고 싶어해 급기야는 부부가 서로 싸우게 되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약간 쇼핑 중독에 가까운 것
네. 네.
이런 거 뭐하러 보자고 보지 말라고.
같은데.
나도 살고 싶으니까 생각뿐이지.
저렇게 사는 사람들
생각이라도 갖고 있어야지.
생각이 있으면 그걸 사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자꾸 쓰게 되는 거고 자꾸 이상한 말 말해야 되는 거야. 생각 안 해야 되는데 쓰고 그렇게 생각하잖아.
돈이라도 저는 집에서 아 나도 저렇게 하루라도 좀 살아봤으면.
그런 생각 잘못된 생각이지. 현실 이거 한 달에 버는 걸 오 원, 십 원을 버는 데 말이야. 쓰는 거는 백 원, 이백 원을 써버리면 어때요? 좀 화려한 거, 그런 거 쓰다 보고 지금 저러지. 지금 돈을 사고 있단 말이죠. 자기가 거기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이렇게 뭐 과소비하게 되고.
애들이 막 전화를 하면서 눈물이 나면
돈 때문에 매일같이 싸우는 부부. 아내는 남편이 자기 마음은 이해 못하고 돈에 대해 너무 궁색하게 굴자 기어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맙니다.
진짜 싫은 게 하나만 하나만 근데 우리가 돈 들어가니까
결국 방에 들어가 버리는 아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더 돈을 쓰는 게 문제입니다.
제가 한쪽만 그냥 막 써버려요. 내 병, 병적으로. 그게 내 자, 내가 자제가 안 되는 거예요.
참을 만큼 참았다는 남편은 현재 심각하게 이혼을 고려 중이었는데요.
근데 너무 신경이 와. 신경이 막 그래요.
그래서 뭐 직접 자르고 각서 썼습니다. 저 사람 직접. 각서 쓴 게 있습니다, 아직도. 예. 그런데 안 돼요. 잘 없으면 안 쓰고 없으면 안 먹고 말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물건 하나 사는데 저는 세 번 생각합니다. 무조건. 돈 모으지 못하지 않습니까?
돈에 대한 개념 없이 돈을 펑펑 쓰는 아내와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다는 남편. 이 부부에게 해답은 없는 걸까요? 부부가 함께 상담소를 찾았습니다.
저는 돈 관리를요. 음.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가 뭐 적금도 할머니가 다 하시고 뭐 사달라 그러면 할머니가 다 사주시고 음. 그랬거든요. 저는 돈 관리를 안 했어요.
결혼하기 전에도 스스로 돈 관리를 못했던 아내는 결혼 후 남편이 돈에 대해 억압하자 쇼핑 중독까지 갔다는데요.
그 워낙 좀 경제관념은 약하셨고요.
아내가 처음에 갑자기 막 쇼핑을 이상한 걸 사가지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남편분?
네.
아주 엉망 당했죠. 좀 싸움도 좀 크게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빚잔치 해주고.
그거를 해결을 했어.
네.
해결을 했지만 이 아내 쪽에서 보면 정말 화가 나. 이 쇼핑 가서 막 이것저것 사왔잖아요. 네. 사왔는데 야단을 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할머니한테 야단 맞은 거하고 똑같아. 할머니는 어르신이고 연세 드셨고 얼마 사시다 돌아가실 것 같고, 나는 이 남자의 남편이고 내가 돌봐야 될 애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좀 나를 믿어줬으면.
마지막으로 두 사람의 현재 심리 상태를 체크해봤습니다. 남편은 스스로도 자신을 많이 가둬두고 있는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이 뭔가 이렇게 폭탄 같은, 폭탄 같은 느낌 안 들었어요? 뭔가 건드리면 그냥 팍 터질 것 같은 느낌 안 들었어요?
그렇죠.
네, 틀이 너무 많아, 선생님 안에.
네.
요렇게 살아야 돼. 착하게 살아야 돼. 남한테 피해 끼치면 안 돼. 우리 가정은 이래야 행복한 거야. 이런 틀들이 너무 많아서 마음에 있는 이 외롭고 힘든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두레박으로 퍼내듯이 한 개씩 한 개씩 좀 퍼내보세요. 이런 갈등 관계가 해소가 되고 그 원만한 관계가 된다. 이게 한 오 년 후다.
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남자분?
그러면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제 아내분은? 저는 지금도요, 음. 원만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원래 성격이 그러니까 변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
성격하고요. 성질, 보통 기질이라고 하죠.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눕니다, 심리적으로. 네. 성질 있잖아요. 기질. 절대 못 바꿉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하시는 성격, 자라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있죠?
제가 바, 바, 바,
남편분. 그죠? 그건 바뀝니다.
바뀐, 아, 제가, 제가 바꿨습니다.
예.
바뀌는, 바뀐.
예, 그거는 자기의 의지와 노력에 의해서 바뀌어집니다.
네. 네.
어, 희망이 좀 보이세요?
예.
음, 음.
애기 아빠한테 좀 잘해줘야, 포근하게 진짜 잘해줘야 되겠고, 좀 애기 아빠한테 너무 미안해요.
서로를 보다 이해하게 된 부부. 이번 상담을 계기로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씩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 참 어떤 돈에 대한 개념은 좀 상당히 약하신 것 같죠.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물론 이제 아내 입장에서 불만이 있는 부분도 있기는 하군요. 아, 아까 그 상담하는 과정에서도 나왔습니다만 먼저 믿어주면 오히려 잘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런 의미에서는 조금 경제권을 이렇게 잠깐, 잠깐이라도 좀 맡겨보고 한번 믿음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예. 예.
남편은요, 성격 테스트를 해본 결과 완벽주의로 나타났습니다. 상담사에 따르면 아내의 소비벽이 부부 갈등의 문제이긴 했지만 이 남편의 완벽주의가 아내에게 잔소리를 하고 또 비난하는 듯한 말로 들렸을 때 아내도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게 사실 부부싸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경제적 문제입니다. 그게 뭐 시댁 친정에 선물 나눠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등등인데 이 경우에 부인이 좀 과도한 소비, 어떻게 보면 쇼핑 중독 증세까지 보이고 있는데 전에도 우리 프로그램에서 각종 여성 중독을 다뤘지만 쇼핑 중독 역시 인정받지 못하는 게 가장 큰 원인이었어요.
음. 음. 예.
남편분께서는 부인이 너무 많이 쓴다, 이 야단치기 이전에 이런 비싼 옷 안 안 사입어도 이쁘다라던가 다른 장점을 좀 칭찬해줘서 인정을 받으면 그런 소비욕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요?
음.
이게 뭐 이혼 판례를 보더라도 능력에 맞지 않은 소비를 하는 경우에 낭비벽이 있다고 와서 책임을 묻고 있는데요.
음.
지금 부부 갈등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마주 앉으셔서 뭐 금전 지금 현재 뭐 저축이나 아니면 노후나 교육에 대한 계획을 먼저 세우시고 지출을 꼼꼼하게 한번 같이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아, 그래요?
어, 같이 하는 거 좋겠네요.
같습니다. 네네.
예.
예, 온 가족이 행복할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준비한 기획 시리즈, 오늘 악동을 만나볼 텐데 어떤 버릇 때문에 또 엄마를 속썩여?
음. 음.